야, 당신 위치였습니까?
높은가? 뭐예요?
뒤에 남의 병원 이거 병원을 차리고 지랄이야.
여기 있는데요. 같이 싸길래 왔다 왜?
개소리 하지 마세요. 여긴 지금 최부의 가치 여기 있는 상관입니다.
정말이요? 제정신들이 아니구만.
그럼 우리 병원에 대한 선정법으로 간주하겠습니다. 야, 심영.
에?
당신 이 병원이 좋습니까?
이게 소리요? 병원 좋아.
그럼 병원을 위해 선생의 한 몸 희생하세요.
뭐요? 아니 이보시오, 이보시오. 이게 뭐야?
병원이 아무래도 두들겨 맞고 싶은 모양인데.
이보시오, 다른 의사 양반 나 좀 지켜주시오.
그럴 수가 없지.
아니 이보시오, 이보시오.
저색이 눈 위에 눈 써야.
등장이도 실경 글레.
나도 결심된 물 써야겠다.
뭐요?
나도 더 불시야 좀 주세요.
50만 환입니다.
아니, 왜 이렇게 비쌉니까?
뽑으면 게임을 잘했어야지요. 안 그래요?
이보세요. 선임은 왕입니다.
뭐요?
당신 결심된 발이 주제에 싸 가지고 없어요.
이게 뭔 소리요? 어떤 게임이라 현질 유도를 안 한다고요? 뽑으면 실력을 키워야 할 게 아닙니까? 실력을.
10만 원 너무 비싸요. 정부를 위원회에서 가겠습니다.
그렇다. 예는 어려워야지 맙시다. 꾸면 빡세게 보러라인.
아이, 지라고 와서 안 사요.
어쨌든 의사 이 양반의 차례가 이렇게 끝이 났다.
아니 이보시오, 이보시오.